2025년 여름, 전 세계 넷플릭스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은 한 애니메이션 뮤지컬이 있었습니다. 바로 K-팝 걸그룹이 악령을 물리친다는 이 독특한 콘셉트에 왜 지구 반대편 팬들까지 떼창을 하며 열광했을까요? 그 시작은 감독 매기 캉의 어린 시절 기억에서 비롯됐습니다. 그녀는 어릴 적 무서워했던 저승사자를 모티프로 삼아 한국적 정서가 깊이 깃든 스토리를 만들어냈습니다. 그 안에는 전통적인 귀신 서사와 더불어 주차금지 같은 서울거리의 소소한 디테일까지 살아 숨쉬죠. 단순한 판타지가 아닌 진짜 한국의 공기와 감성이 담긴 셈입니다. 여기에 K-팝이라는 세계적 코드가 스펙터클하게 얹혔습니다. 단 한 곡이 아니라 현실의 K-팝처럼 다층적인 음악과 서사로 구성된 이 작품은 영화 그 이상으로 확장됐습니다. 제작에는 테디 박을 비롯한 K-팝 업계 거물들이 직접 참여했고, 삽입곡 골든은 실제로 빌보드 글로벌 차트 1위에 오르며 영화 밖에서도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. 관객은 단순히 영화를 보는 게 아니라 새롭게 데뷔한 HuntrX라는 가상의 K-팝 그룹을 입덕하는 경험을 하게 된 거죠. 흥행도 폭발적이었습니다. 넷플릭스 역사상 가장 많은 시청수를 기록했고, 극장에서는 떼창 상영이 열릴 정도로 팬덤이 실제 K-팝 콘서트처럼 움직였습니다. 이 팬덤은 단순한 소비자에 그치지 않았습니다. 틱톡 댄스 챌린지, 팬아트, 코스프레까지 팬들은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. 한 어린이 팬 앞에 루미 복장의 코스플레이어가 오토바이를 타고 등장했던 실제 이벤트는 이 콘텐츠가 얼마나 몰입형이고 체험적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죠. 이 모든 요소는 결국 하나의 중심으로 모입니다. 바로 팬과 캐릭터, 문화와 이야기, 음악과 정체성이 한 덩어리로 녹아든 감정의 축제는 한국적 신화와 K-팝을 하나로 묶고 글로벌 팬덤을 그 중심으로 끌어들여 단순한 애니메이션을 넘어선 새로운 시대의 문화 현상으로 떠올랐습니다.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느끼고, 함께 노래하며, 함께 만들어가는 콘텐츠. 그것이 바로 이 작품이 전 세계를 열광시킨 진짜 이유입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